LA카운티 주민들에게 또 한 번의 내 집 마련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LA카운티 주택서비스국은 최근 첫 주택 구매자들에게 최대 35,000달러의 다운페이먼트 보조금을 무상 지급하는 그린라인 홈 프로그램 접수에 들어갔습니다.
35,000불을 통해서 집을 살 때 down pay나 closing 비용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것이고요. 매년 33%씩 forgiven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3년이 되는 시점에서는 그 lien이 해제가 되는 것이죠.
신청자는 첫 주택 구매자로 지난 3년간 부동산을 소유한 적이 없어야 합니다. 중저소득층을 위한 그랜트 사업으로 75만 달러 이하의 단독주택이나 콘도 또는 타운하우스에만 적용됩니다. 또한 주택금융 전문가나 기관 등의 주택담보대출 사전 승인서, 구매계약서 소지자에게는 지급 우선권이 주어집니다.
카운티 웹사이트에서 신청하는 그런 절차도 복잡하고 할 테니까 그럼 먼저 첫 순서로서 HUD approved 단체에 연락하셔서 상담을 받으시고 또 교육도 받으시고 또 그 다음에 필요한 기금을 받도록 저희가 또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그래서 그런 절차를 밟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린라인 홈 프로그램은 시정부나 주정부의 각종 그랜트 지급 프로그램과 함께 접수해 받을 수 있어 첫 주택 구매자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프로그램에 대한 자세한 안내사항과 HUD 교육기관 등은 상기 웹사이트에서 열람 가능합니다. YTV 뉴스 김기윤입니다.